몸이 보내는 치매가 오는 신호 치매테스트 확인하세요. 몸에서 보내는 치매신호, 이런 증상들이 있을 때 꼭 초기진단 체크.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치매입니다. 치매는 초기의 치매 신호를 잘 인지해야 하는데 오늘은 우리 몸이 보내는 치매 신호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잇몸이 보내는 치매 신호. 구강 건강은 단순히 입안의 건강뿐만 아니라 전신질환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전 세계 많은 의학자들이 연구 결과를 내놓고 있는데요. 당뇨, 동맥 경화, 폐렴, 그리고 발기부전까지 많은 관계가 있다고 하며 최근에는 뇌 건강까지 치매와 알츠하이머하고 많은 관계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는 이유는 잇몸 주위에 염증이 발생되고 그 염증들은 입안에 있는 많은 세균에 의해서 생기게 되는데 그 세균 등이 전체를 도는 혈액을 따라 함께 돌게 되는데 세균 자체만 있는 것이 아닌 여러 염증 매개 인자를 배출하게 됩니다. 실제 염증 반응을 굉장히 오랫동안 일으키는 것은 치주염인데 이러한 세균 혹은 염증 매개 인자들은 우리 몸뿐만 아니라 뇌혈관까지도 침투해서 들어가게 되며 이러한 염증성 질환의 영향으로 퇴행성 뇌질환 등이 발생되게 됩니다. 중국 상하이 그룹에서 60세 이상의 3,000명 이상 인구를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는데 치주염이 진행이 되었거나 또는 치아 손실이 많은 환자들에 있어서 치매 위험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빅데이터를 근거로 한 연구에서도 어떤 원인으로 윗니가 모두 없거나 아랫니가 모두 없거나 아니면 둘 다 모두 없는 분들의 치매 발생률이 훨씬 더 높고 그 위험도가 증가하고 있다는 연구 보고도 있습니다. 물론 치주염 하나로 치매가 발생했다, 반드시 생긴다라고 말할 수 없지만 치주염이 치매 발생률의 위험 요소로 보이며 치주염과 더불어 다른 위험 요인들이 함께 쌓일 때 결국 이런 병을 일으키기에 위험인자를 줄여야 하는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청각 기능이 보내는 치매 신호, 잇몸, 즉 치주염으로 가능성이 높아지는 치매와 더불어서 최근 연구에 의하면 난청에 의한 치매 악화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는 보고들이 꽤 있습니다. 난청 인구들에서 치매 발생률을 조금 분리해보자고 하면 작은 소리만 못 듣는 정도의 경도 난청을 가지고 있는 환자들은 치매 발병률이 약 2배 정도 높고 일반 대화 정도의 소리를 못 듣는 중도 난청의 환자들은 치매 발병률이 3배 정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큰 소리를 쳐도 잘 못 알아듣는 고도난청의 경우에는 치매 유병률이 5배나 올라갑니다. 난청은 소리를 듣는 달팽이관이 있고 소리를 뇌로 연결시켜주는 청신경이 있는데 치매와 연관성 있는 난청이 이처럼 감각신경성 난청과 연관성이 높은데 치매를 완치할 수는 없지만 치매의 속도를 늦추고 예방하는 치료법으로 난청 재활에 집중했는데 9%의 효과가 있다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약간의 난청이 있다면 보청기를 빠르게 착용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는 단순한 난청을 해소하는 것이 목적이 아닌 난청을 해소함으로써 예방되는 뇌질환을 막는 것에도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이렇게 듣지 못하는 소리를 들음으로 인해 뇌의 퇴행성 변화를 억제하기에 난청의 해소가 치매율을 감소 혹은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으며, 단순하지만 예방의학적 혹은 재활의학적 측면에서 난청을 해결하면 언어인지력 또는 기억력과 더불어 포괄적인 인지기능 향상을 위한 강력한 재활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듣는 것에 약간의 불편함이 있다면 이는 단순히 듣는 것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기에 난청 재활과 더불어 보청기를 일찍 착용해 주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기억력 감소. 대표적인 증상은 금방 있었던 일을 까먹는 것이다. 심한 경우는 조금 전의 일을 잊어버리기도 하고 같은 질문을 반복한다. 하지만 건망증과 쉽게 구별하기 힘들어 증세가 심해지고 나서야 알게 되는 경우도 많다. 우울증. 우울증을 앓고 있는 시니어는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 뉴롤로지는 7년간 50세 이상 2,400명을 관찰한 결과 처음에 우울증을 호소하던 사람들이 7년 후 치매 증상을 보인 경우가 2배 많은 것으로 조사됐다. 낮잠이 많아진다. 낮잠이 많아지고 낮에 멍하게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는 것은 루이 소체 치매 환자에게 많이 보이는 초기 증상이다. 이와 함께 집안일이 서툴러지거나 행동이 느려진다면 병적인 퇴행성 변화를 의심해봐야 한다. 과격한 행동. 물건을 훔치거나 특정 장소에 무단 침입하고 교통신호를 위반하는 등의 범죄적 행동도 치매 초기 증상들이다. 치매는 사회적 규범을 인식하고 지키게 하는 두뇌 영역을 훼손한다는 것이 과학자들의 주장이다. 입맛이 변했다. 연구에 따르면 먹고 싶은 음식들이 크게 변한다면 치매 초기 증상을 의심해 볼 수 있다. 이는 입맛과 식욕을 조절하는 두뇌 부위가 손상돼 입맛을 바꿀 수 있기 때문이다. 일본의 한 연구에 따르면 일부 치매 환자들의 경우 부패하거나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을 먹는 것으로 나타났다. 또 치매가 진행되면 음식 만드는 방법 자체를 잊게 된다. 퇴행성 변화 초기에는 후각과 미각이 떨어져 음식의 간을 제대로 맞추지 못해 음식 맛이 예전과 달라진다. 급격한 감정의 변화, 이기적으로 행동할 수 있고 세수나 목욕 등 위생도 게을리하게 된다. 심해지면 누가 내 물건을 훔쳐갔다, 누가 나를 쫓아온다 등의 망상과 헛것을 보는 경우가 있다. 또 갑자기 일어나 서성거리며 반복적인 행동을 하거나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기도 한다. 참을성이 없어지고 화를 잘 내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는다. 이러한 성격 변화는 전두엽 기능이 떨어지면서 나타나는 주요 현상이다.